완전히 새로워질 아이폰17 프로맥스와 기존 아이폰16 프로맥스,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스펙 전격 비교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디스플레이입니다. 아이폰17 프로맥스는 빛 반사를 획기적으로 줄인 anti-reflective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야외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해상도는 두 모델 모두 동일하지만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이 92.2%로 더 얇아진 베젤 덕분에 화면 몰입감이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화면 비율과 6.9인치의 디스플레이 크기는 두 모델 모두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120Hz 프로모션 기술과 460 ppi의 픽셀 밀도 역시 동일하게 적용되어 부드럽고 정교한 화면을 보여줍니다. 스크린 보호는 한 세대 더 발전한 2025년형 세라믹 쉴드 글래스로 내구성이 더욱 강화됩니다. 바디 프레임은 주목할 부분입니다. 16 프로맥스의 티타늄 프레임과 달리 17 프로맥스는 알루미늄을 채택했네요. 이 점은 무게와 소재 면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퍼포먼스입니다. 휴대폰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칩셋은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의 A19 프로 칩이 탑재됩니다. CPU clock 속도는 최대 4.38GHz로 모든 작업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줄 것입니다. 6코어 GPU는 더욱 강력해지고 차세대 운영체제인 iOS 26이 최초로 탑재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12GB 램입니다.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게임에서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카메라를 알아보겠습니다. 카메라는 이번 아이폰 시리즈에서 가장 극적인 변화입니다. 아이폰17 프로맥스는 3개의 후면 카메라 모두 4800만 화소로 통일했습니다. 16 프로맥스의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와 5배 줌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도약입니다. 전면 카메라도 2400만 화소로 업그레이드되어 역대급 셀피와 선명한 영상통화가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5000mAh로 대폭 늘어나 하루 종일 사용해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유선 충전은 35W, 무선 충전은 무려 50W로 2배 빨라졌습니다. 충전 시간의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세요. 지금까지 아이폰 16 프로맥스와 아이폰 17 프로맥스를 간단하게 비교해봤는데요. 카메라 성능과 디자인 변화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해놨으니 참고하셔서 아이폰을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과 소통하는 온라인 플랫폼 소통령이었습니다.